사장님, 창고 정리하시려고요? 에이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이 창고 정리. 왜냐하면 사장님하고 단둘이 좁은 공간에 있을 수 있잖아요. <laughs> 왜요? 오해하면 어때요? 진짠데. 사장님 엄청 무겁죠? 제가 대신 들어드릴게요. 에이, 저 힘세요. 생각보다. <laughs> 어, 우와, 엄청 무겁네요. 우와, 사장님 근데 되게 멋있다. 이 무거운 박스를, 우와. 근데 있죠. 제 등 뒤에 사랑의 후광이 비치지 않나요? <laughs> 사장님만 보면 제가 너무 행복해서 막 빛이 나는 것 같거든요. 에이, <laughs> 진짜라니깐요. 잠깐만 돌아보세요. 사장님이 딱 뒤돌아보는 순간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알바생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알았어요. 헛소리 그만하라고요? 아, 네네. <laughs> 네, 뭐 할까요? 네. 아, 원두 담긴 이 자루요? 사장님을 더 꽉 껴안고 싶은 마음으로 <laughs> 원두 자루 뺄게요. 오늘은 있죠. 제가 사장님의 에너지 드링크 <laughs> 알바생이 되어드리겠습니다. 저만 보면 왠지 힘이 솟아나지 않아. 알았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진짜 헛소리 그만하고 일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자. 이것도 여기 있고 저것도. 재고 목록을 보니까 아직은 필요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어때요? 제 정리 실력. 진짜 완벽하게 정리했죠? <laughs> 근데 사장님, 저의 완벽하게 사장님을 좋아하는 마음은 왜 칭찬 안 해주세요? <laughs> 무뚝뚝한 사장님도 너무 매력적인 거 아세요? 사장님, 혹시 제가 사장님을 사랑하지 않을까봐 불안하신 적 없으세요? <laughs> 매일 이렇게 쭝얼쭝얼 거리면서 불타는 사랑의 눈빛을 보내는 제가 혹시라도 사장님을 안 좋아하게 될까봐 <laughs> 걱정하는 거 아니시죠? 아니면 말고요. 그냥 걱정 마시라고요. 제 사랑은 무한대랍니다. <laughs> 알아요. 그런 거 아닌 거. 근데 사장님이랑 저랑 거리가 너무 먼 것 같아요. 한 30cm 정도 되겠네. 5cm만 줄여볼까요? 네? <laughs> 사장님한테는 특별한, 뭐랄까, 커피향과 섞인 사장님만의 냄새가 있어요. 아주 아주, 뭐랄까, 고급스러운 커피향이랄까? <laughs> 사장님, 저 사장님 진짜 좋아해요. 아니, 사랑해요. 언제 제 마음 받아주실 거죠? 네? <laughs> 자꾸 모른다고만 하지 말고요. <laughs> 사랑은 현실이다. 저도 알거든요. 저 정말 진지하게 사장님 좋아하고요. 사장님하고 데이트하고 싶어요. 사장님, 멍 때리지 마시고요. 응? 응. <laughs> 거절하지 말고요. 저랑 데이트 해주세요. 네? 사장님.
<laughs> 아, 죄송해요. 저도 모르게 입술이 자꾸 사장님 쪽으로 갔어요. <laughs> 이제 우리 뽀뽀한 사이니까 저랑 데이트 꼭 해주세요. 저 먼저 나갑니다. <laughs> 아, 맞다, 맞다. 내일 저녁 6시에 카페 앞에서 기다릴게요. 그럼 내일 봬요.